안녕하세요. 정승연의 인천포커스입니다. 어느덧 2022년도 한 달 남았는데요. 오늘 이 시간부터는 인천형 일자리 지원 네트워크 활성화 방안이라는 소제목으로 인천 지역 내에서 중앙부처의 창업과 취업 지원을 운영하는 전문가를 모시고 시리즈로 나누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그리고 인천광역시에서 시행하는 소공인 집적지구 공동기반시설 사업에 대하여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은 중앙부처와 지자체가 뿌리산업의 근간인 소공인의 집적지 조직화와 협업을 유도하고 소공인 집적지 내 공동장비 및 교육장 등 공동기반시설을 구축해서 소공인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한 장비실을 운영하는 곳인데요. 오늘 모실 분은 이 사업을 위탁 운영하고 계시는 사단법인 인천소공인협회 이사장이신 오승섭 이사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선 이사장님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단법인 인천소공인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오승섭입니다. 오늘 존경하는 정승연 교수님께서 진행하시는 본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어 대단히 영광스럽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시청자들께서도 소상공인이란 말에는 좀 익숙한데 소공인 그러면 조금 생소한 분들이 계실 텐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공인에 대해서 좀 짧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소공인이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아주 굉장히 생소하실 겁니다. 저희 소공인분들께서도 이 소공인이라고 하는 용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소공인이라고 하면 10인 미만의 제조업 기업을 우리가 말합니다. 소공인은 2014년 소공인 중소기업 지원에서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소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하여 정부에서 도심형 소공인 법을 만들었고요. 그 법에 의하여 소공인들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오승섭 이사장님께서 현재 사단법인 인천소공인협회 이사장을 맡고 계신데요.
네네.
우리 인천광역시의 소공인들의 현황과 그 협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현재 인천시에는 약 2만 2천여 업체가 소공인으로 사실 되어 있습니다. 그 많은 분들이 물론 이제 중소기업군에도 속하긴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인천에 있는 그 많은 중소기업이 70% 이상이 저희 그 소공인 기업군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실태조사에 의한 따르면 그 2만 2천여 개의 업체가 10인 미만의 기업이고요. 그 인천시에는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31% 이상이 제조업에 속해 있습니다.
22,000 하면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요, 이사장님.
네네.
이 인천 지역경제 발전에 참 원동력이 되는 그러한 또 역할을 해오셨다고 생각이 되는데, 특히 거기서 중요한 그 뿌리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협회 계획이라든가 지금까지 성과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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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그 협회에서 그동안 그 인천시와 그 2018년 이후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서 인천시에는 그 불모지였던 인천 그 시 소공인 지원 사업에 많은 그동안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하였습니다. 특히 금년에는 인천시에서 소공인을 위한 실태조사를 착수했습니다. 실태조사는 인천에 있는 소공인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조사를 하였고요. 금년 6월부터 9월까지 저희가 그 3,400여 업체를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로는 소공인 스마트 공방 지원 사업이라고 하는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이 스마트 공방 지원 사업은 소공인들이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 겪는 공정 애로사항이나 그 노후 설비로 인한 생산성 저하 등 여러 가지 생산에 도움이 되는 지원 사업을 소상공인 진흥공단을 통해서 하고 있는데요. 이 사업이 소공인들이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약 1,000만 원의 자부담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한 자부담이 너무 크다고 하여 그 인천시에서는 자부담의 50%를 지원하기로 결정하고요. 내년도 그 사업에 그 기업당 500만 원씩 지원하기로 인천시가 결정하였습니다. 또한 그 괄목할 만한 그 올해 사업으로는 소공인들이 겪는 그 자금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인천시가 그동안은 인천신용보증재단에서 소상공인 지원 대출을 하였는데요. 소상공인 대출에는 소공인들이 여전히 제외되는 그런 그 지속적인 문제가 발생되어서 인천시에서는 특단의 조치로 소공인 대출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난주부터 소공인 대출이 시작되었고요. 인천시에서는 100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몰랐는데 인천신용보증재단, 저도 거기에 지금 비상임 이사를 맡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에서 우리 소공인 분들이 많이 이렇게 좀 제외가 되고 이랬다는 말씀 들었는데, 그래서 그걸 인천시가 지원을 좀 늘리기로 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코로나가 3년 이어지면서 특히 소공인 분들이 많이 어려움이 있으셨으리라 생각이 되는데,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또 정부에서 우리 소공인을 포함한 소상공인 분들에 대해서 많은 또 코로나 피해 지원을 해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많이 또 피해 보상을 받으셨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인천시가 많은 예산을 들여서 코로나 손실 보상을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공인분들은 본인들이 소상공인에 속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미처 신청을 하지 못한 게 그 현실입니다. 그래서 실제,
그거를 거기에 지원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된다는 걸 몰랐던 분들이 많았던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 다 그렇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럼 홍보가 상당히 부족했던 거네요.
네, 홍보는 시에서는 충분히 하였다고 하지만요.
네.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소상공인과 소공인의 구분이 모호하여서 실질적으로 그 소기업의 제조업 사장님들께서는 우리가 그 소상공인에 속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소상공인이라고 다 한꺼번에 부를 게 아니라 소공인, 소상인 이렇게 분리해서 접근하는 게 또 필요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그 부분이 이제 아주 저는 절실하다고 봅니다. 그 정부에서나 인천시에서나 지금 지원하는 모든 그 사업에 저희가 소상공인이라는 용어를 가지고 쓰는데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렇게 홍보하였을 때 소공인의 참여율은 아주 낮습니다.
상인들은 참여를 많이 하지만 공인 이 제조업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그 대상이 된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지금 이사장님께서 맡고 계신 협회에서 운영하시는 사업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사업 운영센터와 시설에 대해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인천시에서는 그 인천소공인협회와 인천시가 협업해서 두 가지 기관을 유치를 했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 인천소공인 집적지구 공동기반 시설입니다. 이 시설은 2020년 12, 15억, 국비 15억을 들여서 설립한 소공인을 위한 그 공동기반 시설이고요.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지원은 소공인들이 갖추기 힘든 고가의 장비를 저희가 갖추고 있습니다. 고가의 장비라고 하면은 우선 가공에 필요한 고축 가공기가 있고요. 또한 그 가공을 통해서 저희가 그 품질을 확인할 수 있는 정밀 측정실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 정밀 측정실 안에는 3차원 측정기, 진원도 측정기, 형상, 거칠기 등 일반 그 소공인 기업이 갖추기 힘든 고가의 정밀 측정기가 구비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 그 소공인들이 제품을 개발하기 전에 내 제품이 어떤지 한번 미리 보고 싶은 분들께서는 3D 프린터를 활용하여서 내 제품을 가공하기 전에 양산 전에 한번 미리 볼 수 있는 그런 3D 프린팅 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아주 중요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특히 첫 번째 말씀하신 그 소공인분들이 필요한 집적지구 공동 기반 시설 사업에 중점을 두고 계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그 2만 2천에 달하는 그 소공인 분들이 이러한 시설을 사용하려고 한다면 굉장히 또 많이 몰리기도 하고 할 텐데 어떻게 신청을 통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까?
네네. 네네. 네. 네네. 그 사용을 원하시는 소공인 분이라면 누구든지 오시면 신청을 통해서 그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예, 아이고 아주 중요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소공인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지원센터를 운영하시고 계시는데요. 그 외에 앞으로 우리 정말 22,000이라는 인천에서 중요한 큰 부분을 차지하고 계시는 우리 소공인 분들에 대한 지원을 위해서 또 어떠한 좀 추가적인 계획이 필요하고 인천시가 좀 이런 거는 좀 개선해서 더 좀 늘려줘야 되겠다 뭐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네네. 네네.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상인과 소공인 간의 구분이 좀 필요하고요.
음, 아, 네,
거기에 따른 전문적인 정책 지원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시에서는 먼저 그 소공인을 전담할 수 있는 정책 기관이 필요하고요.
음, 음,
저희 소공인 협회에서는 인천 그 시 소공인 실태조사를 통해서 나타난 바가 어떤 거냐면요.
음,
소공인들 70% 이상이 임차 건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르는 그 아주 큰 그 비용적인 부담이 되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소공인 협회는 인천시와 앞으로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서 그 소공인 전용 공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소공인 전용 공단이 필요하다.
네네.
예, 아주 중요한 말씀이시네요. 그러니까 소상인과 소공인을 좀 분리해서 접근을 해야 소공인분들이 소외되지 않고 정책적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과 소공인분들이 좀 같이 할 수 있는 전용 공단이 들어서면은 거기에 소공인분들이 입주해서 서로 이렇게 좀 시너지 효과도 낼 수 있는 그런 지원이 필요하겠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또한 아울러 지금 인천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소공인 지원 정책 기관이 따로 없기 때문에 그 지금 소공인 지원에 대한 정책이 상당히 부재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그 인천시가 앞으로 소공인을 전문으로 지원할 수 있는 소공인 지원센터가 저는 소공인 지원센터의 설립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공인만을 지원할 수 있는 지원센터의 설립이 필요하다.
네네.
전용 공단과 함께 센터가 필요하다.
네네. 네네.
중요한 말씀이십니다. 예, 그 지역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이 소공인들의 경쟁력 있는 산업 발전은 국가 경제에 큰 비중을 차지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인천광역시는 다른 시도에 비해서 이 제조업의 비중이 많은 하나의 큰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소공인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지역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역경제의 모세혈관 역할을 하는 소공인들에게 경쟁력을 강화시켜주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오승섭 이사장님, 오늘 인터뷰를 감사드립니다. 지역경제 모세혈관 역할을 하는 소공인들에게 경쟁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오승섭 이사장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지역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소공인들의 경쟁력 있는 산업 발전은 국가경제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인천광역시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제조업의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러한 소공인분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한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인천 소공인협회의 큰 역할을 기대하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승연의 인천포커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